아직은 돌아갈 때가 안
기대해줘. 끊임없는
반딧불이 사이클 가동.
본질은 한결같지.
여러분, 방법이 있을 거예요. 좋은 건 나눠야죠.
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쌤 준비 완료. 기포!
모든 게
불타버릴 때까지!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바다를 불태우리! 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구름이 흩어졌네요.
즉흥 공연!
만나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바다를 불태우리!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과거는 과거일 다시 춤을 추죠. 일심동체.
스텝을 맞 꿈은 이루어진다고. 아름다운 자세는 본질은 한결같지.
꿈은 끝났어요.
각자 위치로 즉흥 공연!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바다를 불태우리!
생명은 숨쉬는 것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좋은 건 나눠야죠. 이건